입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아몬과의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사령관님. 그의 병력이 지금 이 순간에도 젤나가 사원을 덮치고 있습니다. 사원이 아직 무너지진 않았지만 오래 버티진 못할 겁니다. 그대의 목표는 사원이 활성화될 때까지 사원을 지키는 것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우리는 지킨다.
그렇게 하죠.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난 살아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이씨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이죠? 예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그렇게 하죠.
열받게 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들이 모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프로토스의 장수 역겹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악마가 되려고 하는 무법자가 한 명 있군. 난 나쁜 남자야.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아, 예. 예, 예. 그렇게 하죠.
업그레이드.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반드시 한다. 한다면 한다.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시간 낭비하지 마라. 바보는 약도 없지.
사원 주위의 천정석들이 불안정해졌습니다. 저것들을 파괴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나.
방울배 작업 개시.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힘 좀 써볼까? 일차는 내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뭔 일 있어요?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비위가 약한 놈들은 집에나 가보시지.
약도 없지. 반드시
사원이 깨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곧 활성화될 겁니다.
한다면 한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천정석 하나가 산산조각 났습니다. 이제 두 개 남았습니다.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후방 지원 대기 중. 마음대로 하세요. 계속하세요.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래서 내가 얻는 건 뭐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다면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시간 낭비 말죠. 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역시 우린 통하는군.
이 무법자는 기력이 다한 것 같은데 주점에
열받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정신을 차릴 거야.
반드시 한다.
오딘이 준비됐다니 이보다 행복할 수는 없지.
새로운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저들은 적응하지 않는다. 그러니 죽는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오지랖 넓기는
다들 짐 챙기고 계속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난 나쁜 남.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와라, 벌레야. 난 살아있다.
시간 낭비 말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뭔 일 있어요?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어서 가라, 클레빙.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반드시 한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바보는 약도 없지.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나는 사냥한다.
사원이 계획대로 준비되고 있습니다. 굳건하게 방어하십시오.
다들 올라타.
이 멍청한 거면 충분해.
성능 좀 볼까? 라그나로크가 간다.
아몬이 공허 분쇄자 하나를 소환했습니다. 분쇄자가 살아있는 한 사원은 큰 피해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신상태 이상무. 적.
시간 낭비하지 마라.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바보는 약도 없지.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눈은 곰으로 달고 다니라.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적대적 프로토스 소환이 감지되었습니다.
바보는 약도
아몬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없고. 오지랖 넓기는 한다면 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반드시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말이나 좀 하자.
난 나쁜 남자야.
다들 올라타.
공허 분쇄자의 소멸이 확인되었습니다. 혼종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이라고. 이야, 이번엔 고생 좀 했는데.
불안정한 청정석이 이제 하나밖에 안 남았습니다.
열받게 하지 마라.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악령이 나타났군. 테라지를 숨겨 내가 당장 뛰어와.
청정석이 모두 파괴됐습니다. 안타깝지만 어쩔 수 없었습니다.
다들 뭘 기대한 거야? 난 나쁜 남자야.
늘 챙기고 의료선에 올라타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알았다고.
업그레이드 완료.
오지랖 넓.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경고, 혼종이 감지되었습니다.
혼종 장수 쓸모없다.
보고 싶었다. 라그나로크가 간다.
마음에 드는군. 오셀로번 나가신다. 다 비켜. 강력하군. 막 따라오더라고. 내가 타도 되지? 성능 좀 볼까? 이거면 충분해. 반드시 한다.
설명해봐라.
시간 낭비하지 마라. 한다면 한다. 바보는 약도 없지.
목소리가 그것밖에 안 나옵니까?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사원이 공허 분쇄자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사원이 너무 큰 피해를 받기 전에 놈을 처치하십시오.
생각하세요?
오지랖 넓기는
혼종 감지, 위치를 표시합니다.
저들은 먼지다. 우리는 바람이다.
유령을 본 것 같군.
전진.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안개 속 유령처럼. 대기 중.
시간 낭비 말지. 예. 안 될 것 같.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사나이라면 행동으로 보여줘야지. 한다면 한다. 알았다고. 오지랖 넓기는
말씀하십시오. 그렇게 하죠. 라저.
열받게 하지 마라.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온종일 짓거릴 셈인가?
공허 분쇄자 다수가 공허로부터 나타났습니다. 사원이 파괴되기 전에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오지랖 넓기는 바보는 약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한다면 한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형님이라고 불러주면 생각해보지. 알았다고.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오딘이 날 기다리고 있어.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사나이.
혼종 에너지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
압수 못한다. 그냥 죽인다.
라그나로크가 간다.
저 부드러운 남자입니다.
분노를 깨워라. 생각해봐라. 내가 한숨이다. 이미 시작했다.
이거면 충분해. 라그나로크가 간다.
업그레이드 완료.
필요한 게 뭔가? 내가 한숨이다.
전진. 명령대로. 그렇게 하죠. 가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작전 개시. 맡겨주십시오. 대기 중.
좋은 친구는 실망시키지 않는 법.
제재!